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면허닷컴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자칫 뺑소니로 몰릴 수 있는 실제 사례 그 두 번째 이야기와 뺑소니 조사 시 대응 방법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린이와의 교통사고 시 아이가 도망을 갔다고 그냥 오시면 뺑소니로 몰릴 수 있다는 사실 말씀드렸고요. 또한 아이가 괜찮다고 해도 절대 그냥 오시면 안 된다는 사례 말씀드렸었습니다. 내 차와 직접 부딪히지 않은 비접촉 사고 시에도 나와 상관없는 사고라 생각돼도 사고 처리를 꼭 하고 오셔야 된다는 내용과 상대방이 무섭게 굴어 위협을 느껴진다 하더라도 절대 그냥 오시면 뺑소니로 몰릴 수 있다는 말씀 드렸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난 시간에 이어 네 번째 사례로 상대방 과실이 100%라도 뺑소니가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였지만 내 과실은 없고 상대방 운전자의 과실이 100%가 확실한 상태에서 차에서 내려 확인해 보니 크게 망가진 것도 없고 급한 볼일이 있어 가던 중이라 연락처만 받아서 그냥 왔는데 갑자기 뺑소니 신고가 들어온 경우입니다. 사고가 발생했을 때에는 잘잘못을 따지기 전에 우선 다친 사람을 먼저 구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또 급한 일이 있어 먼저 가게 되더라도 상대 운전자에게 확실하게 의사표시를 하시어 승낙을 받고 이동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왔다면 나중에 뺑소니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토바이가 가만히 서 있는 내 차를 들이받고 넘어졌는데 내 차를 보니 망가진 것이 없고 바쁜 일도 했고 해서 그냥 왔다면 뺑소니로 몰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법원 판결에 따르면 도로교통법에서 규정한 피해자 구호 의무 및 사고 신고 의무는 운전자에게 그 사고 발생에 있어서 고의, 과실 혹은 유책, 위법의 유무와 상관없이 부과된 의무라고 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고 현장에서 도망가지 않고 있었는데 뺑소니로 몰려 처벌을 받았다는 사례입니다. 사고 후 현장을 이탈하지 않고 구경꾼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가지 않은 경우 뺑소니에 해당됩니다. 사고를 낸 운전자는 무엇보다도 피해자를 구호, 조치를 최우선적으로 해야 합니다. 판례에 따르면 교통사고를 일으킨 후 피해자 구호 조치를 하지 않고 목격자인 양 행세했다면 비록 사고 현장을 바로 이탈하지 않았더라도 뺑소니에 해당된다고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나가던 사람이 내 차를 팔로 치고 갔는데 내가 뺑소니라고 처벌을 받았다는 사례입니다. 골목이나 행인이 많은 곳을 지나다 보면 누군가 팔로 내 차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창문을 열고 서로 눈이 마주쳤지만 이거 뭐야 하고 그냥 왔다면 뺑소니가 될 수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속무치기죠. 이때도 현장을 떠나지 마시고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하시고 상대방이 합의금을 요구한다면 경찰을 불러 확실하게 하고 자리를 떠야 뺑소니로 몰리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는 사이드미러끼리 부딪히는 경미한 사고인데 뺑소니 처벌을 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가벼운 접촉사고여서 서로 잘잘못을 다투던 중 화도 나고 바쁜 일이 있어 그냥 왔다면 피해자가 진단서를 끊어 신고를 하면 뺑소니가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상처는 없더라도 교통사고가 나면 무조건 드러눕는 습성 때문에 뺑소니로 몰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피해자를 병원에까지 데려다 주었는데 뺑소니로 몰린 경우입니다. 사고 후 피해자를 병원에 데려갔으나 급한 일 때문에 병원을 나오면서 연락처를 남기지 않고 왔거나 보험 접수를 깜빡하여 뺑소니로 처벌받는 사례도 있습니다. 피해자의 치료가 제대로 이루어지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뺑소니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사람을 친 줄 몰랐는데 뺑소니로 처벌받은 사례입니다. 야간 운전을 하면서 갑자기 튀어나온 동물과 부딪힌 줄 알았는데 사람일 수 있습니다. 무섭더라도 꼭 내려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길가에 누워있던 술 취한 사람을 치고 갔는데 뺑소니로 처벌받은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무언가 덜컹하긴 했는데 그게 사람인 줄 몰랐다고 주장하는 경우에도 뺑소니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야심한 밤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을 충격하고 아무도 없는 줄 알고 도주를 했다가 뺑소니로 처벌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차 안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르니 꼭 내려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사람이 타고 있었다면 뺑소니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10번째 이야기인데요. 뺑소니 하신 분들은 주로 사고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주장을 많이 합니다. 물론 사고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면 뺑소니로 처벌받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도 사고 난 줄 몰랐다고 주장을 한다면 이건 뺑소니를 면하기 힘듭니다. 과다하게 음주를 한 상태에서 운전을 했기 때문에 교통사고를 냈다는 사실조차 몰랐다는 운전자의 주장은 받아들여지기 어렵습니다. 판례에 따르면 음주운전자는 이미 교통사고 발생 가능성을 예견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운전을 하였기 때문에 뺑소니에 해당된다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1, 2편을 통하여 우리 운전자분들이 자칫 실수로 뺑소니로 몰릴 수 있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알아봤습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뺑소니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되신다고 모두 뺑소니로 처벌을 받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판례에 따르면 뺑소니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첫째, 사고로 인해 피해자가 사망하거나 다쳤으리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 둘째, 다친 피해자를 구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않고 현장을 떠나야 하고, 셋째, 그렇게 함으로써 누가 사고를 낸 것인지 쉽게 알지 못하게 하였어야 한다 하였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뺑소니로 조사를 받게 되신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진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유무죄가 결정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저희 면허닷컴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뺑소니 사건을 처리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